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벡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 이 최신 코인 뉴스 당일 코인 정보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텍사스 미국 관련된 부분이죠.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을 통해서 이 공청회를 개최를 예정입니다. 자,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되냐면 결국은 이 암호화폐 규제 이 완화에 있어서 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코인이 제일 잘 나갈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요즘 좀 마음고생이 심하셨죠? 트럼프 시대에 진짜 대장주가 따로 있었다. 어떤 부분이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자, 미국 연준 이 매파 기조 우려에 비트코인이 일억 사천사백만 원대로 하락을 했죠. 지금 이 구 점 사 케이 구간에서 구 점 육 케이에서 계속해서 관망과 홀딩을 하고 있죠. 하방 압력을 더 있는지 아니면 언제 펌핑을 올릴지 제가 오늘 면밀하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사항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벡 굉장히 좋은 흐름 현재 구간에 있어서 보여주고 있죠. 완벽하게 이 각도 자체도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으면서 지벡코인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죠. 자, 가지고 있는 가치, 기대가 굉장히 높은 코인 중에 하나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설명을 드렸죠. 지벡코인 홀더분들, 그리고 영상을 지금 이 상향 방향으로 전환되는 코인에 대해서 기본 정보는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가셔야 되겠죠. 자, 이게 판테크 플랫폼이고 이 초단위 급여 지급과 다양한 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주목을 받았던 코인이죠. 자, 이 지벡 프로토콜은 네이티브 토큰 이 제이비씨 그리고 제이비씨엔으로 전환하고 토큰 분할을 진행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다양한 이 금융 서비스와 접목이 되고 앞으로 이 네트워크를 계속해서 꾸준히 확장하면서 이 고래들의 자금이 계속해서 이 기대와 상승의 모멘텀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 바로 지벡 코인이라는 거. 지금 제가 항상 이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자, 여기가 비트코인에 대한 일봉이죠, 여러분들. 이 횡보를 꾸준하게 구 점 사 케이 구간, 구 점 육 케이 구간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 지벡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이 호재를 보여주고 있죠. 이 완벽한 바닥을 다지면서 실제로 이렇게 오랫동안 박스권을 유지를 하면서 눌림 반등, 눌림 반등이 이루어지면서 폭등을 나온다라는 거. 이게 바로 투자 심리 위축돼 있던 부분에서 다시금 한번 이 끌어올리는 절대적인 역할이 되고 있고요. 자, 거기에 있어서 엄청난 호재 소식이 쏟아나왔죠. 이 제롬 파월 미 연방 이 준비위원회 의장이죠. 비트코인의 입장에 대한 변화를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달러 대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계속해서 금리 인하 부분, 코인에 대한 이 부정적인 생각을 가, 가지고 있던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과 유사한 자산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입장을 수정했다. 이는 기존의 부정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서 이 암호화폐가 전통 금융 시스템 내에서 점점 더 인정받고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변화로 해석한다. 이 제롬 파월 의장은 여러분들 말 한마디에 증시가 흔들리고 정세계를 좌지우지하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부정적인 의견을 내놨을 때 트럼프에 대한 이 압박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영향을 받는 거고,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안내를 드리죠. 자, 여기 부분을 보시게 되면 제가 항상 경제 캘린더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지금 이 에프오엠씨, 자, 여기죠. 여러분들 연방준비위원회에서 멤버 해커가 연설을 하고 또 위원 보우먼이 연설을 하고 이월 이십일에는 여러분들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잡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역시 마찬가지로 연돈 금융감독 부의장 바가 선전을 하고, 이게 바로 지금 이제 이 바닥을 다졌던 구간에서 다시금 치고 올라가는 중요한 역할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 지벡코인 홀더분들께서는 지금 항상 이 펌핑을 올리는 주체 세력 제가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바로 이 고래들의 핵심 정보를 절대 놓치고 넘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구간에서 수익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지벡코인 홀더분들께서도 꼭 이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펌핑을 올리는 주체 세력은 오늘도 역시 십 퍼센트, 지금 이 한 오 거래일 동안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고 있는 구간인데, 이런 부분에 펌핑을 올리는 거는 이 브이아이피 고래들이라는 거예요. 대왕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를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여기 문자 고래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와 수익을 볼 수 있는, 또 이렇게 올라가는 뒷 요 윗꼬리에서 물려 계신 또 홀더분들이 또 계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눌림과 반등이 이루어지는 타이밍에서 절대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목표 가격과 거기에 아울러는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튜브 영상 특성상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점, 특히 이런 브이아이피 정보는 유출이 되고 새어나가고 계속 악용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직통으로 남겨놔 드렸으니까 문자 고래 보내주신 홀더분들에게 빠르게 여러분들 준비하실 수 있도록 수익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영상은 여러분들 백 퍼센트 당일 코인 정보와 최신 이 당일 차트 분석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시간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기간이 얼마 남지가 않았죠. 항상 이 손실났던 이런 구간에서 수익 보는 방법은 무궁무진하게 열려 있고 이미 저와 같이 수많으신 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이번 기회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삼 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삼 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이천이십오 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십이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구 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구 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십이월 이십일일 에스티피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에스티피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십이월 이십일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에스티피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이백오십 퍼센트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에스티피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육십오 점 오삼팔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이백이십 점 공일 퍼센트 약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백 퍼센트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브이아이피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이월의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십사 번을 제가 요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이월 이십칠일 러시아 거래소 이티에프 이월 십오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삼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에스티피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